여기 이 다시 삼 번 내가 문제 풀어줄게.
이 다시 삼 번.
십삼 쪽 아니에요?
어? 저 풀었던 것 같은데?
아닌가?
이 다시 삼 번.
이거?
아래 거 이 다시 삼.
아, 이거. 이게 이 번이구나, 그냥.
음, 여기서 뭐냐, x제곱의 계수를 a, x세제곱의 계수를 b라고 했잖아.
네.
그러니까 뭐 해야, 뭐 해야 되냐면 선택적으로 전개를 해야 되죠.
네.
어, 선택적으로 전개하기 위해서 그냥 쭉 풀어서 쓸 거야. 어떻게? 아, 이렇게 두 번 쓴다는 거지.
일 마이너스 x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x 네제곱 괄호 닫고 괄호 열고 일 플러스.
귀찮네. 그지? 아, 음, 이렇게, 그지? 이렇게 해놓고 선택적 전개를 하겠다는 거지.
네.
그러면은 지금 x세제곱, x제곱 구해야 되나? 그지?
네, x제곱.
x제곱 구해야 되니까 해봐야겠죠? 선택적 전개. 얘랑 해가지고 x제곱 되는 거 누구랑 전개해야 돼?
마이너스 삼 엑스.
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.
이렇게, 그지? 그러면은 어, x제곱을 구할 거니까 x제곱은 마이너스 삼, 그리고 또 얘랑은
이 엑스요.
이 엑스요.
이제 이렇게 이 엑스 하면 어떻게 돼? 또
마이너스 사
사요.
플러스 사 되고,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돼?
엑스 제곱.
일이요.
일이요.
일이랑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삼이야?
마이너스 삼이요.
그럼 얘랑 하는 건 있어 없어?
없어요.
없지. 얘랑은 있어 없어?
없어요.
없어요.
없지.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이 나오지.
이요. 마이너스 이요.
그래서 x제곱의 계수는 마이너스 이 맞지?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야? a는 몇? a는 마이너스 이.
일 마이너스 이.
이렇게 적으면 돼. 알겠지? 다음 x세제곱 계수 찾자.
네.
그러면 일이랑 했을 때 누구랑 해야 돼? 일이랑 했을 때?
사 엑스요.
어, 그지?
사 엑스
사 엑스.
어.
사 엑스.
내 눈으로 하자.
사 엑스.
사가 될 거고, 그 다음에
육,
얘랑은 누구랑 해야 돼? 얘랑은
삼,
삼.
삼이랑 하면 어떻게 돼?
마이너스 육.
마이너스 육,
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육 쓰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이랑은 누구랑 해야 돼?
이,
이 엑스.
이. 그럼 이것도 어떻게 돼?
마이너스 육.
플러스 마이너스 육 할 거고, 그 다음에 x, 사 엑스, 사 엑스 세제곱이랑은 일.
마이너스 육, 일,
일.
그럼 어떻게 돼?
사.
사 될 거고, 그 다음 얘랑은 없지?
없어요.
없어요.
그러면 이건 뭐야?
마이너스
사요. 마이너스 사.
마이너스 사야?
네.
마이너스 이 아닌가?
맞아.
맞아.
마이너스 사 맞네.
마이너스 이. 마이너스 사.
마이너스 사. 그러니까 b는 뭐가 되지?
하나 더 있는 거 아니에요?
없어.
없어.
저 사 엑스 세제곱 하나 더 있잖아요, 저 옆에.
그래서 사 마이너스
X
여기서만 찾아 세면 되잖아.
마이너스 사.
아.
어. b는 몇이야? 마이너스 사.
마이너스 사.
맞죠?
맞았다, 이거. 아이고.
그러면 a 빼기 b 구하는 문제죠?
네.
A 빼기 b는 어떻게 돼?
아, 이거 잘못했어.
이.
이요.
마이너스 이 빼기 마이너스 사니까 몇이다?
이.
이다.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.
됐죠?
네.
정리해주세요. 거기다가
근데 저 더 했네.
이거 제대로 풀었네요, 이거.
응? 난 맞았지요.
아, 잘못했어.
쌤, 일하고 사엑스 세제곱 안 곱해요?
저 사람 뭐라 썼는지 모르겠어.
일하고 사엑스 세제곱 처음에 곱하지 않았어?
한 번 더 곱해보는 것 같은데.
그럼 여기 사엑스 세제곱이랑 일이랑 이렇게 곱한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저거 옆에 또.
걔랑 옆에 있는 사엑스 세제곱.
처음에 했잖아. 일하고 사엑스 세제곱이랑 맨 처음.
아.
저건 왜?
응? 저 파란 건 이거 파란 거는 이거 파란 부분이고 노란 부분은 내가 안 썼지?
아,
응, 그지? 맞아? 될 것 같아? 이거 눈으로 한 거야 그냥. 노란 것도 해줘?
아, 예, 못, 못 봐가지고 아까.
이렇게. 그 다음에 얘는 뭐야? 얘는 얘는 이렇게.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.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.
음.
왜 이래?
복잡해진 것 같아요.
십삼 페이지 삼 다시 이 번. 응, 바로 삼 번.
칸이 왜 이렇게 작아요? <laughs>
그러니까 여기다 풀기는 조금 불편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, 내 말이.
응.
어, 그래서 여기 있는 거를 다 뽑아줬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.
너무 좋네요.
그치? 그래서 근데 여기다가는 너희들 풀어주면은 정리해놓기 괜찮겠지? 응, 풀어주면 정리해놔. 교재에다가. 어, 삼 다시 이 번에 괄호 삼 번. 얘는 그 수학의 힘에도 있는 거야. 중삼 내용이라고. 그치? 너희들 시험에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.
삼 번.
삼 다시 이 번에 삼 번이요.
이거는 학교 시험 문제. 너희들 중간고사에 나올만 합니다.
저 풀긴 했는데.
음.
저 풀, 어?
볼게요.
얼마나
이렇게 둘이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?
A 마이너스.
A 제 A 제곱 마이너스 일 제곱.
A 제곱 마이너스 일이죠? 음, 남은 거 뒤에 다 쓸게.
어.
A 제곱 플러스 일 그리고 A 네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.
오.
그럼 이제 다시 이걸 볼 건데 보면은 구성은 똑같은데 한쪽이 부호가 다르지?
오. 네.
네.
그러니까 저거 계산 어떻게 돼?
A 네 제곱.
A 제곱에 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쓸게.
네.
그치? 그럼 결과는 어떻게 되는 거야?
A 네 제곱이요.
이제 A 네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지? A 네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고.
저렇게 되는 거죠.
맞죠? 여기는 A 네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. 맞지? 그럼 라스트 합차 공식 한 번 더 하면 되겠다.
A 여덟 제곱.
그지? A 네 제곱의 제곱이니까 A 여덟 제곱 마이너스 일 한 방에 써도 괜찮아? 됐죠?
영어요.
조용해.
나 저거 플러스로 써도 괜찮다고.
다음 바로 사 번.
이것도 중삼 거에 나와요?
이거는 중삼 거에 안 나와. 꽤 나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제야 저거는. 봐봐. 어떤 내용이냐면은 어, 에이비의 제곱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지?
A 제곱.
A 제곱 A
A제곱 B제곱.
A 제곱 B 제곱 이렇게 하지.
B 네.
그러면은 이게 너희들이 요건 잘하는데 반대로 가는 걸 잘 못해. 그리고 이게 별 하트의 제곱.
아.
그럼 이건 뭘까?
별제곱 하트제곱.
별 제곱 하트 제곱.
별제곱 하트제곱.
별 제곱 그리고 하트 제곱이란 말이야. 그럼 이게 요거는 그대로 쉬- 그나마 쉬운데 이거 반대로 가는 건 진짜 잘 못해.
네.
봐봐 지금
저 사 제곱 했는데.
별 제곱 하트 제곱이야. 이만큼이 별이고 이만큼이 하트.
음.
별 제곱 하트 제곱이라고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중괄호 열고 별 그리고
오.
하트 전체 통째로의 제곱 이렇게 써야 돼.
나 그냥 저거 사 제곱이었는데.
오.
아.
어허.
칠공식.
칠공식이죠.
칠공식이 저거.
칠공식이죠. A 빼기 B 그리고 A 제곱 더하기 에이비 그리고 플러스 B 제곱 이렇게 되잖아.
마이. 네.
네.
칠공식이라고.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돼? 여기 안에 있는 게 x 세제곱
칠공식의 제곱.
X 세제곱 마이너스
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이니까 팔
이의
팔.
이렇게 되지. 그거 통째로의 제곱이 된다고.
의 제곱.
그지?
x 제곱 마이너스 아니 팔.
그럼 이제 완전 제곱식 하면 되겠죠? 그래서 a 제곱, 너의 제곱은 어떻게 돼? x 여섯 제곱. 그 다음에 둘이 곱한 다음에 두 배 하면은 마이너스 십육 엑스 세제곱 그리고 너 더하기 육십사 이렇게 쓰면 되겠죠.
아, 저거 가운데로 안 썼다.
뭔 말인지 아시겠어요? 네, 저런 식으로 정리해 주시면 되겠다.
예.
책은 덮어도 돼 이제.